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제 검산 예다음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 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분양 관련 상담 문의는 063-226-7000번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파트 입주 시기별 점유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러한 통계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2020년도 이후에 거래가 있는 아파트 단지를 기준으로 선정을 했는데 2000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단지는 28개 단지가 있습니다. 총 50개 단지 중에서 56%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1년도부터 2010년도에 입주한 아파트가 7개 아파트 단지로서 14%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2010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를 합치면 70%에 달하고 있습니다. 즉 오래된 아파트 점유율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1년도부터 2020년도까지는 13개 단지로 26%를 점유하고 있으며 2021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는 2개 단지로 4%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김제시 신축과 구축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0월 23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김제시에서 2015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8X타입 평균 매매가격 33평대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총 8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3,100만원대를 보였는데 21년도 월평균 5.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1,700대로 전년 대비 10.6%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4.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억 3,100만원대로 전년 대비 11.7% 상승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도 월평균 4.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4,031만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24년도 월평균 5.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4,014만원대를 보여서 전년 대비 0.1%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25년도에는 월평균 5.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1,800만원대로 전년 대비 15.7%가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제시에서 2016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33평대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20년대는 월평균 6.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억 1,900대를 보였는데 21년대는 2억 3,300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22년대에는 월평균 2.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억 5,200대를 보이면서 2년 연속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23년도에는 월평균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4,900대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월평균 2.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억 6,600대까지 상승했으며 25년도 현재까지 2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2억 8,070만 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3년도 이후에 2년 연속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N자형 상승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고가도 25년도에 3억 5천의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20년도 대비 25년도를 보면 평균 매매 금액이 대략적으로 6천만 원 정도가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축과 구축의 상승률을 보면 구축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상승 흐름이 이어지지 못했는데 신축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신축 쪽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김제시 공급과 수요 현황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통계자료는 부동산 지인에서 10월 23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비고를 보면 부족은 80% 미만일 때는 부족이고 적정은 80에서 120%, 초과는 120%에서 140%, 과잉은 140%를 초과할 때 과잉이 되겠습니다. 입주량과 수요량 이렇게 해서 공급률을 따지는데 입주량을 한번 2017년도부터 2028년도까지 보면 4100세대가 입주를 했거나 입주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수요량은 2017년도에는 455세대, 그리고 2028년도에는 411세대 정도가 예상이 돼서 총 5022세대가 수요가 필요한데 수요와 공급, 입주량을 비교해보면 81.6% 적정으로 나오긴 하지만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00%에 미달되는 현상인데 26년도도 입주 예정 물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27년도에는 648건이 예다음이 입주 예정으로 돼 있는 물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8년도 현재까지는 입주 예정 물량이 없습니다. 즉 공급이 부족 현상이 발생하는 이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김제 검산 예다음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김제시 검산동 510-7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9개 동 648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84A 타입이 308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이 126세대, 96A 타입이 45세대, 96B 타입이 21세대, 106A 타입이 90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으며 106B 타입이 58세대 등 총 648세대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7년도 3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 타입 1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3억 5,100만 원에 나왔습니다. 분양가격은 가장 높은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1,500만 원, 총 분양금액은 3억 6,600만 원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10층 이상은 분양가 3억 4,300, 발코니 확장비 1,300, 총 분양가 3억 5,600. 96A타입 1층에서 3층은 분양가 3억 5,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00, 총 분양가 3억 6,600. 96B타입 1층에서 3층은 분양가 3억 4,300, 발코니 확장비 1,300, 총 분양가 3억 5,600. 106A타입 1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4억 5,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 총 분양가 4억 6,800. 106B타입 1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4억 3,820, 발코니 확장비 1,700, 총 분양가 4억 5,520만원에 나왔습니다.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제 검산 예다음 위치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데가 있습니다. 현장 및 주택 전시관이 같이 있습니다. 교통 쪽 알아보겠습니다. 교통 쪽을 보면 동서로라든지 콩쥐팥쥐로, 김제 종합버스터미널이라든지 김제역 KTX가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새만금 전주 간 고속도로가 예정으로 돼 있어서 익산과 전주로 빠른 교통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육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제 검산초등학교라든지 김제 동초등학교, 김제여고라든지 금성중학교, 그리고 김제 농생명 마스터고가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풍부한 교육 환경을 보이고 있습니다. 생활특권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홈플러스라든지 김제 시민운동장이라든지 수원지, 그리고 스타벅스가 단지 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유로운 중심 생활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미래 비전을 보면 성산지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촌동도 예정이 돼 있으며 신풍지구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더 기대되는 미래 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지 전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 및 동호수 알아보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101동을 시작으로 해서 105동, 109동까지 총 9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좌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약간 하단 방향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단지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7동도 1, 2라인 같은 경우는 남동향 방향, 3라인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9동 1, 2라인 모두 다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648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동호수를 보면 101동을 시작으로 해서 109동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층을 보면 29층이 최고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2동을 보면 1라인 같은 경우는 84A 타입과 96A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2라인 같은 경우는 96B 타입과 84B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3라인, 4라인 같은 경우는 3층까지는 96A 타입, 4층부터는 84A 타입이 되어 있으며 3라인은 필로티 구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108동을 보면 1, 2라인 같은 경우는 106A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2라인은 1, 2층이 필로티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 4라인 같은 경우는 106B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 평면 알아보겠습니다. 84A타입을 보면 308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동 배치를 보면 101동부터 107동까지 배치가 돼 있습니다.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돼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침실 2번, 침실 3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포베이 구조 특징은 주방 창문을 통해서 맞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은 3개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126세대가 공급되는데 101동부터 107동까지 배치가 되어 있으며 꺾이는 부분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보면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거실, 침실 2번, 침실 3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들어가 있으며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96A타입 보겠습니다. 45세대가 공급되는데 이렇게 보면 101동부터 107동까지 1층에서 3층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며 구조를 보면 침실 1번, 거실, 침실 2번, 침실 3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으며 오픈형 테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96B타입은 21세대가 공급되는데 보면 101동부터 107동까지 배치가 되어 있으며 층수는 1층에서 3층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 거실, 침실 2번, 침실 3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으며 오픈형 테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106A타입 보겠습니다. 90세대가 공급되는데 108동과 109동에 배치되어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3번, 침실 2번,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으며 알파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106B타입 보겠습니다. 58세대가 공급되는데 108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3번, 침실 2번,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지하 1층 쪽에 보면 스크린 골프장이라든지 실내 골프 연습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키즈존이 들어가 있으며 피트니스 센터 운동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GX룸 요가 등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배치가 돼 있습니다. 1층 쪽을 보면 경로당이라든지 보육시설이 들어가 있습니다. 2층 쪽에는 북카페라든지 놀이공간, 다함께 돌봄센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분양 관련 자세한 상담 문의는 063-226-7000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